로마서 구 장 일 절 삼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아멘. 고통당하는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과 구별된 다른 삶을 삽니다. 우리가 보통 이단이라고 하는 단어를 보면은 끝이 다르다. 그러니까 진리를 가장하고 똑같은 하나님 예수님을 찾지만은 그 끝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세상의 끝이 어떠할 것인가를 아는 자예요. 이 세상의 끝이 어떤 것인가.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대한 평가, 가치도 그 종착역인 끝을 기준으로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끝을 기준으로 세상을 평가하는 것과 정말 눈앞에 펼쳐진 세상을 보고 평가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세상의 끝은 멸망이죠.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누구도 부인하지 못합니다. 세상이 멸망을 당한다는 것이 좋지 않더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의 욕심일 뿐이지 그것이 하나님의 세우신 원칙, 그 원칙은 절대 불변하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사람들은 대개 변할 수 없는 그러한 원칙, 불변하는 원칙을 표현할 때 어떤 표현합니까? 천재지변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해요. 천재지변이 일어나지 않는 한 내가 이 약속을 지키겠다. 천재지변이 일어나지 않는 한 내가 하는 일은 성공할 거야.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서도 변할 수 없는 원칙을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음. 불가항력적인 그런 천재지변이 있으면 몰라도 변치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을 멸하신다는 하나님의 원칙은 천재지변이 있다고 할지라도 천재지변조차도 주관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원칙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계속 변함없이 진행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변할 수 없는 원칙이라는 것이 바로 세상의 끝, 멸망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 원칙을 신뢰한다면 우리의 세상은 끝이 있다. 세상은 망한다. 이런 원칙 아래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평소에 아무런 문제가 없이 조용하고 정상적으로 보여지는 세상이라고 할지라도 그것들이 분명 다르게 보여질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이 정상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온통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는 죄 속에서 허우적거리는 모습으로 보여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말하는 평화, 또 우리 하나님께서 말하는 평강은 전혀 다른 거예요. 글자의 문제가 아니라 그 가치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런 세상을 향해서 우리 서로 돕고 사랑함으로써 살기 좋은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봅시다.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있겠어요? 부자로 살아간다고, 권력을 휘두른다고 그 사람들을 부러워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세상의 마지막에 서서 현재를 바라본다면 가장 불쌍한 사람들은 누구겠어요? 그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이죠. 주의 은혜를 보지 못하고 현실에 매여서 아둥바둥 살아가는 그 모습들을 안타깝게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 내가 알게 되고 내 자신의 가장 귀한 분으로 자리하고 계신 그분을 <coughs> 말하고 싶고 소개하고 싶고 그들을 예수께로 인도하고 싶은 마음으로 정말 몸부림치는, 견딜 수 없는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샘솟게 될 거예요. 그런데 그러하지 못한다는 것은 뭐예요? 그러한 세상 사람들을 부러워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세상을 모르거나 세상의 마지막을 무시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세상에 온통 희망으로 보여요. 정말 평생 동안 살 것처럼, 영원히 살 것처럼 모든 일에 가능성을 두게 되고 열심히 하면 뭔가 될 것 같은 그런 충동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의 양심과 도덕, 윤리, 법규를 잘 지키고 살아가면 사회가 아름답게 변화될 것이라는 착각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윤리운동을 열심히 하게 되고 양심으로 살자고 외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러한 주님의 은혜 대신에 인간의 윤리와 도덕을 강조하고 그것을 쫓아갑니다. 왜냐하면 당장 세상에 유익되고 보탬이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아는 것보다 이 윤리 도덕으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인간에게 모든 가능성을 두고 하면 된다, 이런 구호를 외치면서 믿음이라는 말로 그 사람들을 독려하고 열심을 내도록 하는 이런 모습들이 바로 세상의 마지막을 무시하고 그저 세상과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 속에 묻혀 살아가는 우리들의 실태죠. 그러나 세상은 또 현실은 여전히 그 끝은 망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세상의 멸망을 잊어버리고 현재를 바라보기 때문에 항상 쓸데없는 것에 얽매여 살아갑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은 모두 사라질 것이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은 모두가 불타 없어질 것이다. 남편도 자식도 아내도 돈도 교회도 모두 사라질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소망을 두거나 기대를 걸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마지막에서 건지시는 분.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예수 안에서 건짐을 받은 자들이에요. 건짐을 받은 자의 위치에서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내가 과연 구원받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왜 저들은 그리스도의 은혜를 무시하는가? 왜 저들은 정말 영원한 영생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가? 이런 생각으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일 절과 삼 절, 이 절은 없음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저는 성경을 보면서 과연 가끔 가다가 이렇게 몇 절이 없다거나 또 오늘 본문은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 절은 일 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걸 볼 때마다 성경의 진정성이 느껴지죠. 어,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성경은 어떻게 탄생했을까? 아무래도 사본들이라든가 원본들을 이렇게 할 때 인간이 추가할 거나 뺄 수 없는 그런 흔적들을 그대로 써놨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사도 바울의 이 마음을 우리가 본문에서 읽을 수가 있어야 돼요. 바울은 자신에게 큰 관심과 마음에 그치지 않은 고통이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의 그 근심과 고통은 형제, 골육, 친척으로 인한 근심이고 고통이었어요. 다시 말해서 자신이 많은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지만 진정 자신이 느끼는 것은 형제, 골육, 친척, 동족들에 대해. 다시 말해서 자신의 형제, 골육, 친척들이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것에 대한 근심이고 고통이에요. 그 근심과 고통이 어느 정도였냐? 마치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는 것과 같은 그런 근심과 고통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형제들이, 우리 골육 친척이, 우리의 동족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대한 걱정 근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것에 대한 근심과 걱정, 고통. 이것이 자신이 예수께로부터 버림받는 듯, 버림받는 듯한 그런 심한 고통을 지금 바울은 느끼고 있어요. 이것이 형제를 향한, 고통당한 자를 향한 바울의 마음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참으로 신실한 신앙인이었던 그 사도 바울이 형제들을 향한, 친족을 향한 마음을 대하면서 정말 우리도 그렇게 사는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 돼요. 남을 탓하기 전에 내가 바로 사랑이 없는 자고 형제를 마음에 두지 않고 살았던 자라는 것을 또 정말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하지만 죽어져가는 영혼들을 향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한 번도 소개한 바가 없고, 응? 저 역시 심히 부끄러운 자로서 이런 질문을 여러분께 하겠습니다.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는 고통을 느끼십니까? 이렇게.
예수를 모르는 우리 친척들 때문에, 우리 친구들 때문에, 이웃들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는 그 고통을 생각해 본 적이 있느냐는 거예요. 어쩌면 나는 구원받았다고 여기기 때문에 내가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께서 끊어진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지 않았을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오늘 우리는 저주받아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진다는 고통을 전혀 모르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예수 밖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바라봐도 담담해요. 떳떳해요. 내가 예수를 잘 믿으면 됐지. 다른 사람의 믿음의 문제까지, 다른 사람의 구원의 문제까지 신경 쓰기 싫다는 것이 우리 안에 있는 나도 느끼지 못하는 솔직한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요? 이런 우리에게 오늘 사도 바울은 형제를 향한 자신의 고통과 근심을 말하면서 오늘 우리가 사랑이 없음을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제가 친구들을 만나면 어떻게든 복음을 전합니다. 뭐 장황하게 말할 수 없죠. 받을 준비가 안 됐으니까. 일대일도 아니고 예수 믿어라. 교회 나가라. 너희들 인생 얼마 남았느냐. 이렇게 전해요. 그러면서 끝에 뭐라? 나는 분명히 전했어. 너희들 나 원망하지 마. 웃으면서 전한 것 같지만 그렇게 전해요. 그리고 개별적으로 또 권면할 때도 있고요. 사도 바울은 그 속에 복음으로 불타오르는 사람이잖아요. 복음으로 이글이글 불타오르는 주님의 은혜로 채워진 삶을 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에게 보여지는 사람들은 세상의 어떤 돈이나 권력이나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보여지는 것이 아니에요. 지식을 기준으로 해서 보는 것도 아니에요. 다만 복음을 아는가 모르는가, 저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가 없는가, 아무리 돈이 많고 잘 살고 권력을 가진 자라고 할지라도 복음을 모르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모르고 사는 자에 대해서는 마음 아파하고 근심하고 고통스러웠다라는 거예요. 마치 자신이 저주받아서 그리스도께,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는 듯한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봤어요. 아파했어요.
사도 바울은 형제를 그러한 마음으로 대함으로써 저주받아 그리스도에서 끊어지는 고통이 어느 정도인가를 지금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졌다 하는 것을 아무렇지 않게 여기고 살아가는 그 형제들에게 저주에 처하고 그리스도에게 소망이 없는 인생이 얼마나 고통스러운가를 자신이 느끼는 마음으로 대신해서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복음을 아는 자로서 교회를 어떻게 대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또 우리 성도에 대한 마음이 어떠해야 되는가를 정말 이 짧은 말씀 속에서 증거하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주일이면 많은 사람을 만나고 예배해야 되는지 명확하지 않아요. 그냥 내가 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설교 듣는 것으로 여깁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에 모이는 예배가 소중하지 않아요. 가볍게 생각합니다. 오늘 설교를 듣지 못했다고 죽는 것도 아니고 또 다음 주일에 가면 또 될 거고, 오늘 못 들은 것은 또 유튜브나 교회 홈페이지 가서 들으면 될 것이고, 응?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주일 예배에 한번 빠진다는 것에 대해서 아무런 가책도 거룩한 부담도 없는 거예요. 물론 주일날 교회에 나오지 못할 형편에 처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교회에 나온다는 것을 나 개인의 문제로만 생각해 버린다면 그것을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교회에 나온 것이 나 개인의 문제라면 설교를 듣고 헌금을 하는 것이 교회에 나오는 목적의 전부라면 굳이 교회에 나올 필요 없겠죠. 어떤 매체를 통해서 설교를 들을 수 있고 또 우편으로 발송할 수 있고 헌금은 온라인으로 송금하면 되겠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교회에 오는 것을 자기 개인의 문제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 예배드리고 설교 듣는 것으로 주일의 모든 목적이 달성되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이 만약 이 교회를 출석한다면 과연 어떤 마음으로 교회에 출석을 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들었다는 것으로 나 할 일 다 했다 하고 사도 바울이 돌아가겠습니까?
오늘 본문과 같은 바울의 마음이라면 틀림없이 교회의 지체들을 돌아보면서 누가 그리스도의 은혜를 깨닫지 못했는가를 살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보면서 자신이 그리스도의 은혜에서 끊어진 듯한 근심과 고통으로 그들을 대하게 될 것입니다. 야단을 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가를 실제 자신의 마음으로 전달할 거예요. 그것이 성도의 교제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그들 마음에 전달할 것이에요. 이것이 복음의 도구로 사는 사도의 마음, 또 우리 성도의 마음이 되어야 됩니다. 이미 그런 의미에서 복음을 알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아는 자도 교회에서 고통을 당하는 자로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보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의 형제를 향한 근심과 고통은 그들의 처지와 자신의 처지를 대입시키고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일치시키고 바라볼 때 그것이 고통이고 근심이었습니다. 나는 복음을 아니까 나는 구원을 받았다라는 입장에서 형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동일하게 예수를 모르는 자들의 입장에 서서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진 처지로 생각했을 때 그 고통으로 형제를, 골육을, 친척을, 동족을 바라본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형제들에게, 형제들아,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진 그 고통이 얼마나 큰가를 아는가, 이렇게 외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 저를 사랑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지 않았어요. 사랑하고 안 하고는 하나님의 소관이에요. 사도 바울은 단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진 고통을 말할 뿐이에요. 오늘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에 만족하지 마시고 저주받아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짐의 고통이 어느 정도인가를 이 새벽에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시고 우리를 택하셔서 믿음을 선물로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알게 하셨다는 것에 대한 정말 깊은 감사가 있게 될 것이고, 우리 주변의 이웃과 더불어 친척과 형제 자매들, 그들을 향한 그리스도께서 끊어지는 그 사도 바울의 마음이, 고통이, 근심이 어떠함인가를 아는 자로서 우리도 오늘 사도 바울의 그 마음을 알고 이웃을 바라보고 형제를 바라보고 친척을 바라보는 그런 긍휼의 마음을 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 정말 우리가 구원받은 기쁨에 취해 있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지 못한, 예수를 알지 못한, 예수 은혜 안에 살지 못한 그들의 영혼을 붙들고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